무선 레트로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키크론 K15 PRO MAX 슬림 인체공학 키보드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결합된 최고의 선택입니다. 손목 보호를 위한 인체공학적 설계와 저소음 적축 키스위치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고 조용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요.
Artlist.io.
블루투스와 USB 연결 모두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 손쉽게 연동 가능하며 빠른 반응 속도와 무한 동시 입력 기능으로 게임이나 작업 시 탁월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제품의 세련된 레트로 디자인과 편리한 기능, 그리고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사용이 편리하고 소음이 적어 추천한다 는 긍정적 후기도 이어지고 있어요. 이 키보드로 더욱 쾌적하고 스타일리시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